급등리포트 TV입니다. 시장의 흐름을 한눈에 정리해드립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는 솔라나 SOL의 흐름을 차트 중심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특히 최근 하락 이후의 패턴에서 중요한 시그널이 포착되고 있기 때문에 보유자분들이라면 반드시 끝까지 집중해 보셔야 합니다. 혹시 영상 보시면서 개별 타점이나 매수 전략 등 더 깊이 있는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010-9959-6611번으로 연락 주시면 빠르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업비트 기준 솔라나의 일봉입니다. 전체 흐름을 보면은 2025년 8월부터 10월 초까지는 뚜렷한 상승 트렌드가 이어졌습니다. 8월 중순에 16만원대에서 시작된 상승은 10월 초 35만 4천원 부근까지 무려 2배 이상 상승하는 강세 흐름을 보였죠. 특히 9월 15일부터 10월 5일까지 약 3주간 급등세가 집중됐고 그 과정에서 거래량도 동반 상승하면서 단기 상승 사이클의 정점을 찍었습니다. 하지만 정점을 찍은 이후의 움직임은 다소 우려스러운 하락 구조로 전개됐습니다. 10월 중순 이후엔 고점을 기준으로 하락 파동이 명확히 형성됐고 11월 중순부터는 추세적으로 저점을 낮추는 구조가 계속 이어졌습니다. 이 시기는 사실상 이익 실현 매물과 손절 물량이 동시에 쏟아져 나온 시기로 판단됩니다. 특히 12월 중순을 전후로 24만원대를 이탈한 후 29만원 부근까지 밀리는 흐름은 시장 심리가 상당히 위축됐다는 방증이죠. 그런데 중요한 건 지금부터입니다. 2026년 1월 초부터 현재까지의 흐름을 보면 하락이 멈추고 박스권을 형성하는 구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18만원에서 20만원 사이 약 3주간의 횡보가 이어지고 있고 거래량은 이전보다 소폭 증가한 모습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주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먼저 지지력입니다. 18만 1천원에서 18만 2천원 구간은 최근 여러 차례 지지 테스트를 받은 자리입니다. 해당 구간은 12월 저점과도 겹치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이탈하지 않는다면 세력의 방어 시그널로 해석할 수 있죠. 다음은 거래량의 변화입니다. 이전 하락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빠르게 줄어들며 에너지가 고갈되는 모습이었지만 1월 셋째 주부터는 저점에서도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관찰됩니다. 이는 단기 세력 혹은 중기 투자자들이 분할 매수를 시작했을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캔들의 구조입니다. 일봉상에서 긴 하락을 마치고 양봉과 음봉이 번갈아가며 등장하고 있으며 꼬리가 긴 봉들이 다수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는 저점 매수세가 꾸준히 유입되고 있다는 근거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보유자시거나 진입을 고민 중이신 분들이 있다면 이 구간은 분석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위치입니다. 더 구체적인 타점이나 목표가 설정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 010-9959-6611로 편하게 문의 주세요. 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제 시나리오를 나눠서 전략적으로 접근해 볼게요. 먼저 상승 시나리오입니다. 만약 19만 5천원 구간을 돌파하게 된다면 이는 박스권 상단 이탈로 해석되고 다음 주요 저항선인 22만 원 부근까지 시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때는 반드시 거래량이 동반돼야 신뢰도가 높아지고 추격 매수 구간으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반대로 하락 시나리오를 보자면 18만 원선이 붕괴될 경우 다음 지지 구간은 16만 원대 초반으로 예상됩니다. 해당 구간은 과거 상승 시작점과도 겹치기 때문에 중기 매수자들의 대응선으로 설정 가능한 자리죠. 현재 솔라나는 시총 상위 코인 중에서도 가장 강한 커뮤니티와 기술 생태계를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차트만 보고 판단하기엔 아쉬운 종목입니다. 하지만 기술적 분석을 통해 시장의 단기 흐름을 읽는 건 타이밍 포착에 있어 가장 현실적인 수단입니다. 보유자 입장에서는 지금 손절을 고민하기보다는 현 구간의 의미를 더 깊이 이해하고 차트를 통한 방어 신호를 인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이처럼 과거에 강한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은 바닥권에서 오히려 더 조용히 매집되고 폭발력을 갖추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구조에서 중요한 건 타점 설정과 분할 매수 전략이죠. 전체 자금의 30에서 40% 수준으로 현 구간 대응을 시작하고 만약 추가 하락이 발생할 경우 남은 자금으로 평균 단가를 관리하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지금까지 솔라나 차트 중심 분석이었습니다. 전략적으로 판단하시고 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010-9959-6611로 연락주세요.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아마 마음속에 비슷한 생각 하나쯤은 있으실 겁니다. 급등 종목을 알고 싶다. 하지만 늘 늦는다. 타이밍 잡기가 너무 어렵다. 손실은 쌓여가는데 어떻게 회복해야 할지 모르겠다. 그리고 무엇보다 꾸준한 수익을 만들고 싶은데 현실은 너무 다르다. 이게 지금 코인 시장에서 대부분 개인 투자자들이 겪고 있는 정확한 현실입니다. 코인 시장은 기회가 많다고들 말합니다. 하지만 정작 그 기회는 아무나 잡을 수 있는 구조가 아닙니다. 이미 오른 뒤에야 소식을 접하고 분위기에 휩쓸려 매수했다가 조정 한 번에 멘탈이 흔들리고 결국 손절이나 물타기라는 선택지 앞에서 계속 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됩니다. 이게 실력이 없어서일까요? 아닙니다. 정보가 없어서일까요? 그것도 아닙니다. 문제는 단 하나입니다. 정보의 타이밍과 기준이 없기 때문입니다. 급등 종목은 절대 우연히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 전에 반드시 흐름이 있고 신호가 있고 시장 자금이 먼저 움직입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그 흐름을 실시간으로 포착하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차트를 보고 있어도 뉴스를 보고 있어도 이미 시장은 한 발 앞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항상 이런 고민을 하게 됩니다. 지금 들어가도 되나? 이미 늦은 거 아니야? 조금 더 기다려야 하나? 손실이 너무 큰데 여기서 더 버텨야 하나? 이 질문에 명확한 기준이 없으면 매매는 결국 감정이 지배하게 됩니다. 그리고 감정이 들어간 매매는 대부분 좋지 않은 결과로 끝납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혼자서 판단하지 않아도 되는 구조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문구 그대로입니다. 급등 종목을 알고 싶다. 타이밍 잡기가 그냥 어렵다. 손실 회복이 필요하다. 꾸준한 수익을 만들고 싶다. 이 네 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지금 이 이야기는 절대 그냥 지나치시면 안 됩니다. 이 시스템은 막연한 기대감으로 접근하는 곳이 아닙니다. 무작정 이 코인 좋아요 라는 식의 책임 없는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시장에서 지금 어떤 종목에 자금이 몰리고 있는지, 어떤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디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야 하는지, 어디에서 조심해야 하는지를 실시간으로 공유합니다. 특히 가장 중요한 부분, 바로 타이밍입니다. 급등 종목은 언제 들어가느냐에 따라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만듭니다. 같은 종목이라도 누군가는 수익을 만들고 누군가는 손실을 보는 이유는 오직 타이밍 하나 차이입니다. 그래서 이곳에서는 종목만 던져주지 않습니다. 지금 접근 가능한 구간인지, 아직 기다려야 하는 자리인지, 이미 위험 구간에 들어간 건 아닌지 그 기준을 명확하게 전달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부분, 손실 회복입니다. 이미 손실을 경험한 분들은 아실 겁니다. 손실 이후에 매매가 얼마나 어려운지, 조금만 올라와도 불안하고 조금만 내려가도 손이 먼저 나가고 결국 매매가 꼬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손실 회복에는 무조건적인 공격 매매가 아니라 기준 있는 접근이 필요합니다. 이 시스템에서는 무리한 베팅을 유도하지 않습니다. 시장 상황에 맞는 전략, 그리고 리스크를 고려한 접근, 그리고 꾸준함을 목표로 한 방향성을 계속해서 공유합니다. 단기간에 한번 크게 먹는 구조가 아니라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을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바로 꾸준한 수익입니다. 꾸준한 수익은 운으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기준 없는 매매로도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일관된 정보, 빠른 전달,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기준이 쌓여야 만들어집니다. 이 모든 것을 혼자서 만들려고 하면은 시간도 에너지도 비용도 너무 많이 소모됩니다. 그래서 준비된 방식이 바로 이 구조입니다. 이 참여 방법은 아주 단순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9959-6611 이 번호로 코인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전화통화 강요 없습니다. 복잡한 절차 없습니다. 문자 한 통으로 이 시스템에 대한 안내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선택을 통해 막연한 매매에서 벗어나 기준 있는 대응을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급등 후에 후회하는 매매, 타이밍 놓치고 자책하는 매매, 손실을 키우는 매매를 반복하지 않아도 됩니다. 시장은 항상 기회를 줍니다. 다만 그 기회를 누가 먼저 준비하느냐의 차이일 뿐입니다. 지금 이 영상의 끝에서 그 차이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010-9959-6611 코인 문자 전송. 이 한 번의 선택이 여러분의 매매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